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1년에 한 번 정도 하는 키보드 청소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키보드는 가장 일반적인 멤브레인 방식과 기계식 키보드가 있습니다. 멤브레인 키보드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저렴한 키보드인데요. 멤브레인, 플랜저, 펜타그래프 키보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입력 방식은 멤브레인 시트로 되어 있고 러버 돔이 눌리면서 키 값이 입력되는 방식입니다. 기계식은 Click Ractile 청축, Soft Ractile 갈축, Linear 적축 키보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Click Ractile 청축은 키보드 누르는 소리가 뚜렷하기 때문에 타이핑 소리도 큽니다. Soft Ractile 갈축은 키보드 타이핑 소리는 적은 반면에 누르는 소리는 적당하게 나죠. Linear 적축은 키보드를 눌렀을 때 탄성은 가장 강하지만 소리는 거의 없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여러 키를 동시에 입력 가능한 N-key rollover가 지원됩니다. 사무실에서 사용을 해야 한다면 적축이 좋을 것이고요. 게임방은 청축, 집에서는 갈축으로 사용하면 적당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용도에 맞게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제가 오늘 청소하려는 기계식 키보드는 갈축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청소는 너무 쉽죠? 너무 쉽죠? 너무 쉽죠? 키캡을 모두 제거한 후에 키보드 바디 먼지와 머리카락 등을 제거를 해주고 키캡은 매직 블록과 걸레를 이용해 깨끗이 닦아주면 됩니다. 자, 그럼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깨끗해졌죠? 좀 귀찮긴 하지만 이렇게 청소를 하면 키보드 타이핑할 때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 기계식 갈축 키보드를 한 땀 한 땀 완벽하게 청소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맘은 변하지 않아. 죽도록 힘들더라도 내 맘 변하지 않아.